이 개대가리 같은 새끼야. 사기치니? 몽땅 박살내기 전에 내 돈 갖고 오라.
아니, 게임하러 왔으면 곱게 놀아야지.
뭐이라니?
야, 이 개새끼야! 정신 나갔니?
어, 정신 나갔다. 어째?
시끄럽다.
죄송합니다, 형님.
니들 뭐야?
네 대가리 어디 있니?
이 새끼들이 뭐야? 네 나랑 해보자는 게야?
안에서 현님이 보잔다.
독사가
이 병시 같은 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나?
이 새끼 봐라. 야, 이 새끼들 못 도망가게 해라. 네. 넌 누구야?
어, 왔니?
왔니?
앉아라. 야, 면상이 좋구나. 어? <laughs> 여기 네가 봐주는 가게라며. 너 마자판도 한다며. 돈 많이 벌겠다.
그래.
내 그거는 아이 건드릴게. 여기는 우리한테 넘기라.
이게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. 네가 그 룸사롱서 발 잘랐던 놈이야?
벌써 소문났니?
너 진짜 죽고 싶니?
야, 야, 어디 가니? 이, 이 새끼.